영상을 촬영할 때 마이크 없이 촬영하면 사운드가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처럼요. 지금 들리는 소리는 마음에 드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어요. 3만원대의 가격에 10만원대의 마이크 성능을 보여주는 가성비 끝내주는 마이크 탁스타의 SGC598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게 사는 방법의 용진입니다. 직접 사용해본 뒤 가성비가 좋았던 상품을 소개합니다. 탁스타의 sgc598 마이크는 외국 유튜버들 사이에서 가성비 끝내주는 마이크로 유명합니다. 영상 포스팅 일자 기준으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배송비 포함 약 25달러 정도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화로 약 3만원 정도죠. 몇 개월간 써보니 로드 비디오 마이크 프로랑 똑같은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우열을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탁월한 수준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해외 몇몇 유튜버들이 로드 비디오 마이크 프로랑 SGC598이랑 비교한 영상들을 올렸습니다. 3만원대 마이크임에도 불구하고 20만원 후반대 마이크와 비교할 정도로 가성비가 좋다고 널리 알려진 마이크 sgc598. 궁금하시죠? 외관부터 성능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쇼크 마운트가 있어서 카메라에서 생긴 진동이 마이크로 이동하여 소음으로 녹음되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해줍니다. 단일 지향성 모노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앞쪽의 사운드를 잘 잡아줍니다. 만약 좌우 소리를 구분해서 녹음함으로써 생생한 현장음을 담아야 한다면 이 마이크가 아닌 스테레오 마이크를 찾으셔야 합니다. AA 배터리 한 개로 작동합니다. 저는 이 충전지를 사용하는데요. 대략 50시간 정도 사용했는데도 켜지는 걸로 보아 배터리 사용 시간은 꽤 긴 편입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면요, 뒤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소리 감도를 10dB에 올려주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약한 내장 오디오 앰프를 가진 카메라일 때 이 스위치를 켜면 조금 더 나은 사운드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10dB를 올려볼게요. 이건 10dB 스위치를 켜지 않고 실내에서 녹음된 소리입니다. 이건 10dB 스위치를 올리고 실내에서 녹음한 소리입니다. 이건 야외에서 10dB를 올리지 않고 녹음한 사운드입니다. 이건 야외에서 10dB를 올리고 녹음한 사운드입니다.
베이스 필터 스위치입니다. Low cut 혹은 high pass 필터 스위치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내리면 200Hz 이하 저음역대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에어컨이나 냉장고 소리, 차량 소음 등 배경 소음을 줄여서 녹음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실내에서 low cut 필터를 켜지 않고 녹음한 소리입니다. 이건 실내에서 low cut 필터를 켜고 녹음한 소리입니다. Low cut 필터를 켜고 녹음해 볼게요. 지금 소리는 low cut 필터를 켜고 녹음하는 소리입니다. 한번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저음역대 노이즈가 심하지 않을 때 low cut 필터 스위치를 켜면 소리가 가벼워지므로 저음역대 소리가 거슬리거나 너무 클 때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요 윈드스크린을 벗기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요, 요거 가지고는 부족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바람을 불어볼게요. 바람 소리 노이즈가 생각보다 심하죠. 이거를 방지하려면요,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 가면은 털뭉치처럼 생긴 windshield를 팔아요. 무료 배송으로 6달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거 하나 사서 끼시면 바람 소리를 많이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인물과 마이크 거리가 멀어질수록 제가 크게 말하더라도 주변 잡음이 많이 섞여 녹음됩니다. 이런 식이죠. 아무리 크게 말하더라도 잡음이 많이 들어갑니다. 대부분의 마이크는 인물의 목소리를 최대한 좋은 음질로 얻으려면 마이크와 인물 사이의 거리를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깝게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특히나 배경소음이 있는 야외에서의 녹음이라면 무작정 마이크를 카메라에 장착시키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마이크 붐 스탠드나 boom pole 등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인물과 마이크 사이의 거리는 약 15cm에서 35cm 정도의 간격이면 자연스러운 소리를 얻기에 좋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수치는 아니며 이어폰이나 헤드폰 등으로 녹음되는 소리를 듣고 상황에 맞게 조절하면 됩니다. 만약 마이크를 인물과 가까이 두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가격 대비 고음을 잘 잡아 소리가 선명한 편이지만 저음이 부족해서 소리가 조금 가벼운 느낌입니다. 이는 편집할 때 저음을 강조해주면 어느 정도 보완이 됩니다. 이건 보정을 하지 않은 마이크 녹음 원본 소리입니다. 이건 저음을 강조하여 보정한 소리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가격으로 용서됩니다. 마이크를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 프로젝트의 성격, 예산에 맞춰 적절한 마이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산이 넉넉하다면 로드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 같은 마이크를 사고 싶습니다.
기능도 좋고 백그라운드 노이즈도 덜하고 베이스도 풍부해서 나중에 사운드를 입맛대로 보정할 수 있는 여지가 살아있거든요. 그러나 만약 예산이 넉넉하지 않다면 로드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 가격의 약 10분의 1인 25달러에 판매되는 탁스타의 SGC-598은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낮은 가격에 예상보다 더 나은 오디오 품질을 제공하기 때문이죠. 만약 큰 돈을 받고 작업해주는 중요한 영상이라면 이 마이크보단 전문적인 마이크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도 광고주를 위한 영상을 촬영할 때에는 상위급 마이크를 대여해서 사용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가성비 좋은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끝났다.